안녕하세요. 꽃님들 구독자 여러분, 꽃길 제라늄 농장입니다. 아우 추워라. 아우 추워라. 이 지난주만 해도 여기 가을 산에 단풍이 있었는데 벌써 겨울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벌써. 아우 추워. 어, 어제 이제 택배를 보내니까 이제 갑자기 날씨가 영하로 막 떨어지고 이러니까 또 걱정하시는데, 요 정도 영하는 뭐 종이에 싸도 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겨울에 계속 꽁꽁 얼었을 때 뭐 영하 뭐 오 도 칠 도 이래 되면 또 위험한데, 지금은 제 생각은 뭐 걱정 없다고 말씀드렸고, 뭐 혹시 문제 생기면 <laughs> 연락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런 요 정도 날씨는 아직 한겨울이 아니기 때문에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오 종으로 해서 세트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어, 사이즈들은 보면 뭐 이, 이 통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그득그득 찬 아이들이고, 어, 오늘 열여섯 세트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또 오 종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구천 원입니다. 어, 뭐 아이, 아이들 하나하나씩은 다는 못 보여드리지만 뭐 사이즈들이 이 정도 가격이면 뭐 아주 괜찮은 가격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일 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번 세트 소개해 드립니다. 일 번 타아나스타샤, 요런 봄날 요런 아이들 있고요. 타아나스타샤 러시아 아이 꽃이 지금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선셋인데 얘가 진하면서 살짝 깨가 있을 듯 말 듯 있을 듯 말 듯 살짝의 골드립으로 이렇게 색감을 더 한층 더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어, 골드립과의 조화입니다. 그리고 여기 클라벨, 클라벨입니다. 클라벨, 자, 클라벨입니다. 다음 이 번입니다. 이 번 피치 어벤추린 러시아의 이렇습니다. 그렇고 여기 얘가 로지몬, 로지몬. 아, 제가 지난번 조지몬이라 했는데 이게, 어, 뭐, 이, 이 들어오는 영어 발음이다 보니까 또 조지몬, 로지몬 하다가 저는 조지몬 적었는데, 아, 로지몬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로지몬, 얘는 완소별입니다. 완소별. 투톤의 색감이 요렇게 습니다. 자, 아, 너무 예쁩니다. 꽃이. 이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삼 번입니다. 삼 번. 글씨 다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타마르셀이 들어있고요. 타마르셀 요렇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보면 좀 옆으로 좀 막 누워서 클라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또 얘가 숟가락 이삼일 와이엇. 지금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 와이엇. 그리고 어, 얘는 칸탁 퍼펙션. 어, 칸탁 퍼펙션은 제가 위에 순집기 자국이 살짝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얘들도 순집기 나름 했습니다. 다음 사 번입니다. 사 번. 여기 피치 어벤츄린 비바 로지타, 여기 델리, 델히. 얘가 피치 어벤츄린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그리고 비바 로지타. 어, 튤립형의 꽃이고, 자, 비바 로지타입니다. 어, 얘는 델히, 델리. 어우, 이렇습니다. 또 얘 쨍한 주황색 꽃, 꽃 유럽 제라늄 문나이트 가이토라고 합니다. 아, 얘는 파에톤인데, 아이고, 이렇게 꽃이 이렇게 수줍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다음 오 번입니다. 오 번 여기에 요런 아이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얘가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그레이스 공주 러시아 아이입니다. 아, 얘는 킨즈 차밍. 아, 너무 꽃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음, 아직은 얘가 꽃이 지금은 어, 첫 꽃이라서, 첫 꽃인데도 이 정도면 엄청 이제, 이제 꼬, 꼬, <laughs> 꼬부리도 너무 잘 형성된 것 같지만 갖고 이제 꽃, 음, 둘째 꽃 피고 하면, 어, 꽃볼 좀 큽니다. 자, 킨즈 차밍입니다. 그리고 얘는 시리아모르, 시리아모르, 시리아모르 스텔라고 주황색 꽃 피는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육 번 요런 아이, 타러브 스토리 요런 아이들, 타러브 스토리 요렇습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립니다. 뭐 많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요 세트에 또 요래, 요렇게 했을 때 얼른, 자, 자리는 다 짱짱하게 잘 잡았습니다. 주이시 메이플, 하, 색감 보십시오. 꽃보다 잎이 더 예쁜 아이 주이시 메이플. 다음 칠 번입니다. 자, 요렇게 로얄 브라이드 사랑비 싹달란 삭스 달렌스 셀마 하나 있습니다. 얘가 로얄 브라이드고요. 로얄 브라이드 어, 알사탕으로 정말 꽃피기 시작하면 어, 사실 얘가 좀 너무 좀 이래 좀 오래됐다는 거지, 꽃 정말 어, 기막히게 예쁜 아이입니다. 알사탕으로 피는 아이.
얘는 사랑비. 어, 지금 꽃대 있습니다. 지금 뭐 요즘 거의 꽃대가 다 뭐 이, 이런 뭐 리갈 외에는 꽃대 <laughs> 거의가 꽃대 다 물고 있거나, 얘는 아직 없는데 곧 나오지 않, 않을까 싶습니다. 얘 옆에 육 번 아이인데, 자, 얘는 꽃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사랑비. 얘는 바바라 하인즈. 얘 보십시오. 요런 꽃입니다. 요렇게. 자, 이렇습니다. 그리고, 어, 칠 번이었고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타마르셀 아랑가을 블루밍 러브 블러썸 터키시 커피. 자, 얘가 타마르셀. 자, 이렇습니다. 아이가, 얘도 막 이미 조금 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얘 아랑가을, 아랑가을. 자, 이렇습니다. 아랑가을이 꽃이 아, 동그랗게 피면서 되게 막 고급진 색감으로 어, 핑크랑 흰색의 이제 좀 흰색 계열로 피다가 어, 해를 좀 보면 핑크로 싹 들어가는 아이인데, 요렇게 고급지게 피는 아이입니다. 아랑가을이었습니다. 팔 번. 다음은 구 번 세트 유지 파라다이스 애플이 있습니다. 여기에 유지 파라다이스 애플. 와, 여기 자, 유지 파라다이스 애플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 그리고 칸타 퍼펙션도 있고 조을 예그리나 골드립에, 자, 요런 색감, 아, 너무 예쁘죠? 자, 이렇습니다. 조을 예그리나 였습니다. 구 번 세트. 십 번입니다. 십 번. 십 번 피치 어벤츄리 뭐 린 요런 아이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얘는 피치 어벤츄린 이렇습니다. 얘가 조올티나입니다. 조올티나. 조올티나 깨순인데 이제 깨가 좀 살짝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로지몬. 로지몬이고 얘는 조울홍씨. 아, 골드립에 아직 얘는 아직 조금 얘가 좀, 어, 약간 살짝 깨순인데 지금 첫 꽃이라서 뭐 이런데, 어, 골드립이랑 얘는 좀 많이 골드립입니다. 이렇게 색깔이 어우러지면 아주 진한 그 주황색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얘, 어, 스텔라 블루밍 셔벗입니다. 와, 이렇게 지금 막 자구도 자연적으로 얼마나 잘 달아주는지 꽃대도 나와 있고, 얘는 지금 모체의 꽃이 하도 잘라서 그런지 지금 많이 크지 않습니다. 요, 얘보다는 더 소복하게 피는 아이고, 자, 블루밍 셔벗 이렇게 깔끔하게 피는 아이입니다. 십 번이었습니다. 십일 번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요런 아이 Princess of Wales 리갈 요런 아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사과, 사과. 아이고, 사과 보십시오. 꽃이 지금 막 여기저기 지금 보십시오. 이, 이미 막 꽃대. 아이고, 이렇게 또 계속 올라올 꽃이 많은 피는 아이들은 보니까 꽃대가 또 가늡니다. 가늘면서 꽃 보십시오. 이렇게 막 끊임없이 피워줍니다. 얘는 메들레종 투입니다. 투. 요런 아이. 자, 아, 송알송. 잎이 요렇게 무늬가 들어있고 요런 색감의 꽃. 지금은 꽃 형성이 뭐 그렇게 첫 꽃이라 잘 된 아이는 아닙니다. 자, 꽃, 어, 주황, 진한 주황색 계열로 요 잎이랑 참 잘 어울리는 꽃입니다. 지금 꽃대 또 하나 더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 번, 십이 번 보십시오. 십이 번. 자, 저는 따로 뭐 편집하는 것도 <laughs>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엠마누엘, 엠마누엘, 고, 얘 반무, 반무 하나 있습니다. 반무. 난 반무 얘가 막 좀 잘 큰다고 생각했는데 반무가 의외로 이 또 이 삽목이가 생각보다 또 많이 쉽지도 않고 또 의외로 잘 또 크지 않은 아이입니다. 아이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얘는 모네 핑크 샤벳 꽃. 아이고, 이렇습니다. 지금 투톤으로 너무 보십시오. 이렇습니다. 십이 번이었고 다음 십삼 번 엠마누엘 있고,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십삼 번 요런 아이. 얘가 엠마누엘입니다. 엠마누엘. 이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델리, 델히. 자, 이런, 어, 꽃이, 어, 연한, 연한 핑크? 연한 핑크인데 보시면 엄청 고급진 이 스텔라 중에 하나입니다. 뭐, 어, 색감이 연하면서도, 아, 하여튼 기품 있는 저는 그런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델히, 델히, 동주. 자, 동주, 도계하원의 꽃 동주입니다. 얘 문나이트 가이토, 유럽제라늄 꽃 보십시오. 이렇게 진한 주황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자, 십삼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십사 번. 요런 아이들 요렇습니다. 자, 여기, 아, 지금 꽃이 피어 있는 아이가 아랑가을입니다. 자, 꽃볼이 이, 이 아이는 아랑가을 자체가 몸집에 비해서 꽃볼이 엄청 큰 아이입니다. 자, 여기에 자, 얘가 블루연입니다. 블루연. 자, 이렇습니다. 얘는 타 마르셀 또 이미 누워, 그, <laughs> 누우려고 합니다. 지금 얘는 특성이 그렇습니다. 십사 번 이었습니다. 다음 십오 번. 십오 번 메들레종 원, 뭐 요런 아이들로 메들레종 원. 자, 이렇습니다. 원. 얘는, 아, 얘가 누굴까요? 모네 핑크 샤벳. 모네 핑크 샤벳 요렇게. 얘는 아마 빛보예. 하, 보십시오. 빛보예 요렇습니다. 자, 십오 번이었고 오늘의 마지막 십육 번 요런 아이들. 여기 보면 십육 번에 지금 얘가 엠마누엘인데 이렇습니다. 이런데 여기 블랙 블라썸 잎이 진한 초콜릿으로 중간에 물이 들어가는 아이고, 또 얘가 라라잼, 라라잼인데 보십시오. 라라잼 꽃대 두 대 올라와 있는데 요 모체의 꽃을 한번 보여드리면, 아, 요렇게 진한 딸기 우유색으로 좀 막 부드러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꽃 지금 볼 큽니다. 지금 아주 큽니다. 얘는 지금 수형이 이래, 이래 생겼는데 혹시 요거로 교체해 달라고 하면 라라잼 요걸로 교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블랙 블라썸 꽃이 요런 색입니다. 요렇게 쨍한 색깔입니다. 요렇게. 자, 이렇습니다. 오늘 또 열여섯 세트 찍었습니다. 어, 마음에 드는 아이는 꼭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완료 안 하면 또 남아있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또 그 뭐 찜 또 여유롭게 찜찜 하시면 또 나간, 나간 세트도 뭐 거의 또 많이 있고 하니까 여유롭게 찜 해 두시고 또 마음에 드는 번호 또 하면 되니까 여유롭게 또 찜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꽃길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